네, 오늘 팀을 승리로 이끈 히어로즈의 캡틴 송성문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네, 오늘 승리 너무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먼저 팀 이긴 소감부터 전해주시죠.
어, 일단 사실 후반기에 조금 흐름이 좋지 않았는데 오늘 경기에 나간 투수들부터 해서 이제 야수들까지 이제 모든 구성원들이 자기 자리에서 이제 각자의 역할을 잘 해내서 이룬 승리라서 더 값진 것 같습니다.
네, 최근 또 좋은 소식이 있잖아요. 뭔가 더 어깨에 힘도 들어가고 책임감도 더 생겼을 것 같은데 오늘 좀 경기 어떤 마음으로 임했습니까?
어, 생각보다 좀 어깨가 무겁더라고요.
어, 네.
<laughs> 사- 그런데 이제 뭐 사실 이제 일단 좋은 대우를 받고 이제 프로로서 이제 누구나 당연히 모든 선수들이 그런 이런 책임감 그런 걸 안고 경기에 임하기 때문에 뭐 경기하는 순간만큼은 그냥 하던 대로 최선을 다해서 경기 이기기 위해서 열심히 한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혹시 아내나 뭐 주변 지인분이나 부모님의 반응은 또 어땠습니까? <laughs>
어, 너무 좋아해줬고 일단 예, 일단 또 사실 좋아해줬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제 사실 이제 시작인 거잖아요.
네.
예, 그래가지고 이제 아내도 그렇고 부모님도 그렇고 다치지 말고 이제 정말 제가 노력 많이 하고 잘해서 꼭 이렇게 팬분들께도 이제 인정을 받고 또 개인적으로도 납득할 수 있는 그런 성적을 꼭 올렸으면 좋겠다라는 말을 했었고 저 역시도 그게 우선이라고 생각해서 사실 조, 좋은 것도 맞지만 또 그에 맞는 또 책임감과 또 앞으로의 그런 노력이 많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네. 또 이렇게 꾸준하게 오늘도 그렇고 이렇게 타격감을 좋은 타격감을 보여주고 있는데 시즌 초반에는 이 주승우 선수에게 어, 나 야구 권태기 온 것 같아라는 얘기했다고 들었어요. 지금 <laughs> 야구와 사이는 어떻습니까? <laughs>
어, 일단 많이 가까워졌고 어, 정말 가까우고 사실 그때는 이제 시즌 초반에는 저가 힘, 이제 성적이 안 나는 것도 사실 힘든 것도 있었지만 이제 사실 팀이 이 년 동안 꼴찌를 하고 이제 올해는 조금 더 희망찬 시즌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겨울 동안 열심히 노력을 했는데 이제 개인적으로도 그렇고 팀적으로도 약간 그렇게 되다 보니까 제 탓인 것만 같고 이제 조금은 그런 권태기까지는 아니고 약간 조금 아 야구장에서 약간 조금 힘이 조금 덜 나기도 하고 약간 조금 힘든 날들이 조금 있었던 것 같아요.
어, 네. 음. 어, 어, 그럼 지금은 한 썸 정도라고 봐도 될까요?
어, 사귀고 있습니다.
아, 사귀고 있군요.
<laughs>
아, 네, 또 저희와 이제 인터뷰를 그때 했을 때 이제 유월 육일이었는데 끝내기 홈런 쳤던 날 혹시 기억하십니까?
아, 네, 기억납니다. 예.
네, 그 이후에도 홈런을 계속해서 때려내셨는데 그때만큼의 희열감이 드는 홈런은 없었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오늘 투런 홈런과 비교해본다면 손맛 어땠습니까?
어, 그때 비교하면은 오늘은 아무것도 아닌 느낌이었고 사실 오늘도 이제 물론 그때는 이제 제가 쳐서 경기 승리 확정이 되는 홈런이었으니까 매우 기뻤던 기뻤었는데 오늘은 사실 초반부터 이제 실점이 있기도 했고 또 저희가 추가점을 낼 수 있는 찬스에 점수를 낸 거 좋았지만 또 이제 끝날 때까지 또 끝난 게 아니다 보니까 좀 불안한 마음도 있었어가지고 딱히 어, 크게 즐기지 못한 것 같아요.
어, 네. 어, 팀 분위기 최근에 또 어떻게 만들려고 하는지도 좀 궁금하거든요.
어, 뭐 어려운 시즌인 거는 정말 누구든지 다 알 정도로 좀 어려운 시즌이긴 한데 뭐 사실 어, 어린 친구들도 많고 또 이제 아직은 사실 자리를 잡지 못한 라인업에 좀 그런 선수들이 많은데 사실 이제 결국은 저 역시도 그랬고 많은 힘든 날을 통해서 이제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이제 노력을 하, 해서 결국은 이렇게 좋은 자리까지 오게 됐는데 저희 선수들도 이제 지금은 조금 어렵고 힘들 수 있어도 이제 끝까지 희망을 포기하지 않고 이제 희망을 놓지 않고 이제 일 년 일 년 차근차근 이렇게 자기 자신들이 해야 할 것들과 이제 노력을 하다 보면은 분명히 또 저희 팀이 강팀이 되고 또 우승을 바라보는 그런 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오늘 또 이렇게 멀리 원정까지 와준 또 팬분들 그리고 또 티비로 보고 계실 팬분들에게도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주시죠.
어, 일단 정말 팬분들께서 이렇게 주중 첫 경기부터 많이 찾아와 주셔가지고 정말 놀랬고 너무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어, 이제 팬분들이, 팬분들 항상 이제 경기 결과를 보고 많이 속상한 날도 많았을 텐데, 어, 어제 제가 계약한 좋은 소식부터 해가지고 남은 기간에는 그래도 팬분들께서도 좀 희망을 보일 수 있는 그런 시즌을 만들 수 있도록 노력 많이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오늘 승리 너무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송성문 선수 만나봤습니다.